와! 와우, 씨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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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아! <laughs> 아, 왜 그러는 거야, 도대체 나한테! 자, 그럼 오늘 무트코인이나 합시다. 할 것도 없겠다. 리얼로 갑니다. 나만의 도움 안 받을 거예요. 우리 마을에 도박할 겁니다. 너 이 새끼 일로와. 다 사. 돈 많아. 이천오백 무 좋아! 사! 좋았어, 좋았어. 아직 멀었어, 아직 멀었어, 아직 멀었어! 이천팔백, 이천구백, 삼천 개인가요 지금? 건너뛰었나 하나? 오천팔백 무죠 지금? 아, 인생은 한방이야 얘들아. 야, 장관이다. 애플아, 애플아, 먹는 거 아니야! 먹는 거 아니야! 이거 뭐 먹는 거 아니야! 애플 안돼! 안돼! 애플 밟고 다니지 마! 야, 먹는 거 아니야! 말랑카우 꺼져. 먹는 거 아니니까. 아, 이 새끼 자꾸 눈독을 들이는데요? 너 일로 와봐! 자, 소고기 묶음팝니다. 재료 그대로 있어요. 오천팔백 무거든요 지금? 우판 일로와! 팔천삼백, 팔천사백. 야, 좀 모자라. 이렇게 채우자. 저한테 투자하실 분 구합니다. 분명 배로 늘어나요. 리얼로 갑니다. 나만의 도움 안 받을 거예요. 아, 총 이십만 원 받았고요. 저 세 배로 갚으라고요? 응, 런. <laughs> 아, 먹티라뇨. 보세요. 불리는 거 보여드릴 테니까. <laughs> 띵! 자, 결정. 땅을 던져주네 이거를? 야! 던져줘? 자, 네 개는 뭐냐고요? 새참입니다. 와! 와우, 씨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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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자, 일억 갑니다. 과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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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! 월요일 오전 갑니다, 여러분들. 자, 오늘의 무값은! 여보로, 여보로, 여보로! 무값은 얼마인지 얘기해, 빨리. 아! <laughs> 왜 이렇게 싸져? 선 넘었잖아, 이거는! 꺼져, 이 새끼, 너 꺼져. 손 들어, 바로 손 들어. 얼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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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마야? 어, 점점 떨어져! 왜 점점 떨어지냐고! 이거 칠십일 벨이 말이 돼? 시청자 마을 가서 무 팔라고요? 그럼 무슨 의미가 있어요? 남의 마을 가서 팔면은. 저는 칠 일자 넘기죠? 그냥 썩힐 거예요. 어? 제 돈은요? 투자가 그런 거죠? 안전한 투자가 어딨어요? 아이, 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불려놓을 테니까. 오전. 아우, 또 씨발 미자 생일이야 재수없게. 이거 반값이 됐는데? 바닥 한번 딱 찍고 존나 쳐 오른 거거든요? 나 아직 여유로워. 그리고 오늘은 미자 생일이야. 원래 재수없는 날이야. 어, 지랄들 하고 있네 진짜. 씨. 봄지 생일 칠월 십오일이라고요? 안 닥치세요? 내 생일이잖아요! 자, 바닥 한번 찍었으니까 이제 더 떨어질 것도 없어. 솔직히 얘들아. 육십오 원이면은 더 떨어질 것도 없어. 이제 올라갈 것만 남았어. 내가 볼 때 지금 한 이백 배 됐어. <laughs> 큰일 났는데 이거?
씨발.
아니, 아직 여유 좀 있어요 여러분들. 다같이! 할 수 있어요! 영차!
너가 씨발 앞에서 얼쩡거려서 그래, 이 새끼야. 어? 혹시 마을에 잭슨 있으신 분? 어딜 가려고 새끼야. 가지마 이 새끼야. 나쁜 생각하면 맞아야 돼. 나쁜 생각. 나쁜 생각. 아! 아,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나한테? 아, 목요일에 확 오른다고?
백오, 칠십오, 칠십일, 육십삼, 오십팔, 오십오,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.
아니요, 다른 섬 안 갈 거예요. 저는 제 섬에서 할 겁니다. 치사하게 남의 섬 안 갈 거예요. 나만 믿어. 내가 그게 능력 없는 남자 같아? 와우. 내가 맞지? 이제 시작이야 얘들아. 팔자고? 아니, 그런 건 쫄보들이 하는 거예요. 내 말 맞지? 내 말 맞지 얘들아. 백오십 원까지만 올립시다.
다음날.
아, 오늘 곤충 채집 날이구나 오늘. 애플이 생일에 곤충 채집 돼요? 애플이 좀 슬프겠다 그러면. 자, 오늘 좋은 날입니다. 좋은 날이자 무트코인 마지막 날이에요.
어?
Hello. 아, 참, 이 새끼 진짜 개패고 싶네 진짜로. 아, 참이야 좀! 아, 저 새끼 왜 저러는 거야 진짜. 아, 오늘의 무값은! 와, 마지막 한 번이 나왔습니다. 이백 찍고 가자. 가자! 사백칠십팔 벨 떴다고요? 어? 아니 여러분들, 팔러 가는 게 아니고요, 진짜 그런 값이 나올 수 있는지 그거 보러 가는 거예요. 비밀번호 불어봐. 내가 두 눈으로 확인하러 갈 거야. 아씨, 비켜봐요. 아, 비켜봐요.
이거 완전 뱀이새네.
아이, 뭐 뱀이세요. 오백육십사 벨 떴다고요? 내 눈으로 확인해야 될 듯. 어디서 거짓말을. 다 팔아! 다 팔아, 씨발, 다 팔아! Yes! 미쳤다. 돈 걱정 없겠다 이제. 내 이럴 줄 몰랐어? 다 알았잖아. 돈이 최고야 그냥. 하나, 둘, 셋!